준준이 캐리어. 준준이 옷.
준,
약간 주미는 못하나? 잘 모름. 오! 이렇게 하면 된다.
잘하네.
<laughs> 방법을 터득했어요. 짠. 이 글자만 없으면 참 좋은데. <laughs> 짠짠. 음. 어, 기욱이 목소리다. 봤지롱.
알았어.
<laughs> 파도가 되게 급발진을 많이 하시네요.
가고 싶은 대로.
저요? 아니야, 가고 싶지 않아. 저기 별로.
<laughs> 가고 싶지 않아.
보고 싶은 거 있어? 보고 싶은 거 있어? 음. 짠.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보해 복분자씨. 열린 건가? 이거는 광어 연어 제철. 이거는 물회. 이건 언니픽. 뭐야? 별빛 청화로제. <laughs> 짠.
맞아요.
영화는 라스트 레터.
라스트
그냥 느낌이 좋아서 틀었어요. 집중은 안 될 것 같긴 해요. 나중에 한 번 더 보면 되죠.
맞지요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아, 이거는 너츠크림 with 에스프레소 마시고요.
뭐야, 우리 이거 샀나? 아, 맞다.
어, 이거 내 거.
<laughs> 내 거래? 이거는 무슨 맛이에요?
이거는 나뚜루 녹차 맛이고요.
Yes, 준준피.
얘는 또 나눠줘. 준준, 준준 거.
I love it. 아, 맛있겠다. 저거는
이거는 스트로베리입니다.
지금 보고 있는 영화는 자백. 흥미진진합니다. 짠. 응? 어.
너무 초집중 아니야?
야, 근데 진짜 영화의 한 장면이야, 이거.
어.
아, 이게 진짜 예쁜데? 어?
약간 서래씨처럼 찍어줘.
지금 그렇게 나오고 있어. <laughs> 후레쉬야, 그냥.
아, 내려가서 보자.
짠. 굉장히 한적한 강릉이에요. 어떻게 이렇게 한적하지? 강릉인데? 원래 한적한가?
맞나? 시기가 한적한.
시기가 한적할 시기라네요. 도로에 차도 별로 없어요. <laughs> 진짜 뜬금없이 있는 눈사람. 녹은 것 같아요. 안녕. 바이. 와츠 준마이백. 신세라면 두 봉지. <laughs> 그리고 뭐야? 단무지, 꼬마 단무지. 이렇게. 그리고 지갑, 보조 배터리, 마스크, 립스틱.
진짜.
아, 너무 귀엽다. 선물 받았어요. 짠. 이 확대를 너무 하면 초점이 안 맞네. 와이멜로디들. 귀여워라.
키모노 입고 있는 거 너무 귀엽지 않아?
응, 완전. 너무 귀여워. 옷이 되게 좋은 옷을 입었네. 진정한 뱀자 등장.
등장.
주인공 뱀자.
Gorgeous.
이렇게.
Oh, shit.
아, 제발.
안 돼.
이거 발렌타인데이라고 준 거래.
헐. 나 티엑스 좋아하는데 오랜만이다. 와, 맛있겠다, 쇼콜라떼.
찍어야지.
나, 아, 아이스, 아, 초콜릿인 줄 알았는데 얼음이네.
아, 그래?
어.
아, 그러네.
됐어요. 감사띠에.
이거, 이거 끊어야 돼.
네.
어, 오랜만에 한. 머리를 좀 잘못 본 것 같아.
<laughs> 귀여워.
열심히 했어. 근데 여기가 좀 작아. 여기가 조금 크고. 약간 뮤비 같은데?
진짜?
응. 이거 디즈니 이거 뭐임?
들어가 볼래?
어. 와, 이런, 이런 못생긴 애가 있- 보고 싶은 게 같아.
재밌대. 기욱이도 재밌다 했어.
나 옛날에 이런 퍼즐 개. 그리고 머리 좀 자를 듯 이제? 단발로.
짠. 커엽죠?
어. 뭐야? 귀엽다.
귀엽.
나 이거 이런 거 헬로키티 버전으로 있다.
본 거 같아. 너가 받았다고 올린 거?
괜찮은데? 약간 어두워서 그런 거 아니야?
그런가?
잘 나온 것 같은데?
커엽. 어떻게 끄지?
반대로. Good, good, good.
야, 나가요.
하늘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해.
잘 안 나와.
봐봐.
아무것도 안 보여. 심지어 초점도 안 맞아, 지금. 봐봐, 너.
아, 그러네.
그치? <laughs> 기다려봐.
어.
너 이거 찍은 거 올리고 싶어. 이거 올려도 돼?
아, 나 태그해줘, 그럼.
어, 예.
나 사- 셀카를 열심히 찍으시는.
하프 두 가지 맛.
응. 내가 할까? 하프. 스몰?
어, 스몰. 그 뭐야? 토마토 페페로니랑?
이거 할 거야? 나 이거 할 거야.
어. 아, 아니야, 이건 말고. 아, 근데 나 sweet 옥수수도 먹고 싶어.
이거? 이거 할까?
너가 골라주라.
이거. 아니, 난 이거지.
그래, 이거 하자.
<laughs> 이건 패스.
어. 그 음료수. 어, 닥터페퍼 있다.
저 있다. 해볼까?
어.
가- 이거 하나라고 해야 되나?
어, 하나.
한 개.
아, 그래? 맛있겠다.
근데 여기 조명이 예쁘다.
어, 그니까.
뭔가 다음에
<laughs> 아, 그냥, 그냥 있으세요, 잘. 카메라를 켜면 조용해지는.
아니 근데 이게
내가
그럼 시키면 못해. 뭐야? 연, 연기하는 거야?
아, 이거 찍었어야 됐네. 아니.
주작? 주작이죠?
주작이 아니라, 나 깜빡하고 못 찍었으니까.
주작 아니야?
아니, 아무튼 효연이가 자기가 생일이라서 밥을 사겠대요.
제가 살게요.
<laughs> 네. 와, 화끈한 광주 여자시고요. 그리고 미역국을 못 드셨다는데 미역국이 나왔어요. <laughs> 어, 찍었어.
인서트?
아, 맛있겠다.
맛있을 것 같아.
이건 바질 새우예요. 효연이께 나오면 먹겠다. 아, 이거 빨리 섞어야겠어. 아, 내가 너무 빨리 먹었나? <laughs>
왜 이렇게 빨리 먹음?
저의 그릇이 지금 제가, 제가 일 등으로 그릇을 싹싹 비웠고요. 난 그러면 이거를 먹어야겠어. <laughs>
다 됐어?
이 정도면 된 거 아니야?
음.
계산하는 혜니님.
오, 상여자, 광주 상여자.
이거 주문 어떻게 하지?
이렇게, 이렇게 앞으로 하면 되지 않아? 이렇게 이렇게 하면.
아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콩콩이가 없어져서.
퐁퐁 실종 사건.
이게 포인트인.
맞아. 이거 그럼 이거를 눌러야 꺼지는 건가?
응. 그런 것 같아.
소품샵에 왔습니다.
오, 대박. 신기하다.
약간 따뜻하지 않아?
약간 내가 봤을 때는
아닌가?
아니야, 아니야.
불 때문인 것 같아.
아니야. 너무 그, 그거 혼란스러운 거야.
그래?
혼란스러운 거 뭐? 약간, 약간 뭐라 해, 착시?
현혹돼 버렸어. 어, 착시.
세면?
아니야, 솔직히 착시도 아니야. 가짜 불 같아.
그건 쥐새끼
이거 귀엽다.
뭐야?
소스볼이래.
귀엽네.
이건 뭐야? 소스잔이야?
이것도 귀엽다.
귀여워.
아, 그럼 왠지 높이 따르면 안 될 것 같아.
잔도 있었는데.